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 또 이제 게임하면서 삼십칠 레벨까지 찍으면서 자잘하게 알게 된 꿀팁들, 뭐 다른 분들은 뭐 알고 계실 수도 있긴 하겠는데 혹시나 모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그 메인캐를 밀면서 그 막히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진행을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가 빗맞은 미스가 명중이 딸려가지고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. 물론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넘어가실 수는 있긴 한데, 그 이제 무과금이나 무소과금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막혀요. 저처럼 막히게 되시면은 메뉴 보시면은 전기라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밀고 있는 그 전기가 한 개가 있는데 거기가 막히는 구간까지 딱 민 다음 에피소드를 민 다음에 막히면은 그 옆에 있는 에피소드로 넘어가시면 돼요. 예, 이거 넘어가고 또 여기서 또 하다가 막히면 또 다음 거 그 신기를 활용해가지고 넘어가서 spec up 해가지고 다음 거 넘어가시면 됩니다. 결사단이 있으신 분들은 결사단도 레벨업을 해야 돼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템 창 보면은 사냥하다 보시면은 그 일반 파편 쓰레기들, 뭐 자잘한 잡템들 있는 거를 공허로 집어넣게 되시면은, 그래서 공헌을 누르면은 이렇게 경험치랑 이 자잘한 잡템을 줘요. 결사 증표를 주거든요. 이 결사 증표가 은근히 활용할 수 있는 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살 게 엄청 많아요. 뭐 검은 칼도 사야 되고, 보니까 추종자 뽑기도 있, 있고, 그리고 뭐 주문서도 있고, 뭐 재료들도 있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공헌도 꾸준히 해주시면은 좋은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스탠스를 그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스탠스 방, 바꾸는 방식은 뭐냐, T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swap이 돼요, 스킬이. 그리고 이것도 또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스킬에 들어가 보시면은 집행관 기준 어, 심판으로 바꿀 수 있고요. 심판이 싫고 이제 헌신으로 가실 거면은 스탠스 선택 눌러가지고 바꾸시면 됩니다. 그리고 혹시나 하고 말씀드리는 건데 자동 다 체크해 놓으세요. 또 그리고 뭐가 있냐, 어, 마을마다 이 느낌표가 있어요. 느낌표. 이게 어, 마을마다 있는 그 퀘스트 같은데 이게 한 번 깨는 거 두 번 깨고 막 그런 식으로 반복해 갔거든요. 마을마다 있는 거 받아가지고 퀘스트 깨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것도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추종자가 여기 냅두는 게 아니고 결사를 누르시면은 이제 추종자가 있어요. 오른쪽 위에 루비 상점 위에 이걸 누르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그 자원들을 캘 수가 있습니다. 여기 아래 보시면은 결사대 이제 자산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이 연구하거나 할 때 들어가는 재료들이거든요. 만약에 자원이 부족한 게 있으면은 가까운 채집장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? 이거 클릭해가지고 추종자 파견하기 눌러가지고 추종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이거 안 하면 손해예요. 이것도. 그래서 또 하다가 또 뭐 자잘한 꿀팁 생기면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!